구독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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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구독. 자, 일단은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6월 20일 날 제가 이사를 했죠. 그리고 제가 오늘 처음으로 여러분들께 통장 잔고를 한번 공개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월 2천이다 뭐 이렇게 얘기하시잖아요. 뭐 2천이다, 뭐 3천이다, 뭐 이렇게 3천, 2천 뭐 이렇게 하시는데, 제 정지찬의 통장에는 얼마가 있을지 한번 제가 오늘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은 시원하게 콜라 한 잔 딱 먹고 시작합시다. 에? 자, 첫 번째, 제가 정확히는 3일이죠. 3일 동안 쓴 돈을 첫 번째로 공개를 해드릴게요. 3일 동안 쓴 돈 첫 번째. 일단 20일날 제가 이제 그 부동산에 2,700만 원을 이체해줍니다. 요걸로 시작을 합니다. 2,700만 원 이체. 자, 근데 아니 제가 계좌 내역을 직접 뭐라고 피 같은 세금이라고. 아, 여러분들 덕분에 진짜 제가 예, 도움 많이 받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와, 와, 돈 나가는 거 봐. 진짜 미쳤다. 살벌하다 진짜로. 이사 비용 27만원 들어갔습니다. 원래 총 31만원인데 27만원이 들어가요. 이사 비용. 그 다음에 집에서 나오면서 집 벽지가 다 뜯어졌다 그래가지고 제가 뒤에다가 막 그 예전에 니코니코니 그 포스터나 막 저 러브라이브 포스터 붙여놓고 막 고양이들이 다 긁고 그래가지고 이제 15만원 물어줬습니다. 예, 그 다음에 쿠팡에서 15만원 결제합니다. 그리고 쿠팡에서 9만원 결제합니다. 쿠팡에서 8만원 결제합니다. 84,000원인데 그냥 반올림할게요. 쿠팡에서 또 3만원 결제합니다. 예, 그 다음에 또 다음날 쿠팡에서 또 5만원 결제를 해요. 그 다음에 지인 선물용으로 예, 52만원을 썼습니다. 명품 선물해주느라. 예. 그 다음 네이버 페이에서 또 오늘 5만원 결제했고요. 여기서 제가 이케아 코리아 가서 7만원을 썼어요. 7만원은 뭐 했냐면은 막 식물 있잖아. 조화 그런 거 샀고, 집 좀 꾸몄고요. 뭐 전등, 전구 몇 개 사고. 그 다음에 43만원짜리 이불을 샀어요. 쿠팡에서 26만원을 또 결제를 했네요. 그 다음에 제가 와나나님의 의리를 지켜주기 위해서 제가 컴퓨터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컴퓨터 말고 옆에 있는 송출용 컴퓨터 제가 바꿨습니다. 요거 148만원 나왔어요. 네. 그래서 추천인은 와나나라고 안 쓰고 제가 추천인은 가짜코라고 썼어요. 가짜코라고 썼는데 알아들으시더라고요. 예, 그 다음에 에어서울 주식이 뭐야? 일단 모르겠어요. 19만 3천원 나갔어요. 그 다음에 맞아요. 집에 그거 샀어요. 33만원 주고 건조기 33만원 주고 샀습니다. 예. 그 다음에 사운드바 50만원 주고 샀어요. TV 389만원 주고 샀습니다. 예. 어제 TV 65인치 LG 그 올레드 TV인가 그거 샀어요. 예. 왜 이렇게 충동 구매했냐고. 자, 이거 한번 계산을 때려볼게요. 자, 3,061만 원이네요. 네, 3,061만 원. 네, 여기에다가 삼성 S20, 예, 요거 구매했습니다. 요거 얼마 주고 샀지? 요거 그냥 단말기 값 다 주고 샀거든요. 하여튼 뭐 한 130 들어갔다 합시다. 예, 한 130 들어갔어요. 플러스 130. 예, 이게 이틀 사이에 이렇게 돈이 나갔습니다. 근데 예, 제가 통장 잔고를 공개를 하자면 일단 제 사업자 통장부터 꺼내 보여드릴게요. 사업자 통장부터. 자, 사업자 통장은 18만 4천원. 네. <laughs> 사업자 통장 18만 4천원 남았고요. 제 개인 통장 42만 3,157원. 아, 그래도 괜찮아요. 그래도 어차피 다 집에 넣는 돈이 이게 없어지는 돈이 아니잖아요. 아, 그렇잖아. 그래도 모은 거잖아. 형 핸드폰 언제 샀냐고? 이거요? 이거 어제 샀어요, 어제. 근데 이게 S20이잖아. 이게 제가 이거 S20 쓰는 이유가 카메라가 좋아요. 예, 카메라가 좋고 S20은 카메라가 뭐 그렇게 좋다는 건 모르겠어요. 뭐라고요? 핸드폰 던지면 100만 원이라고요? 던져요? 던져요? 한번 던지면 100만 원인 거 맞죠? 바로 쓰셔야 돼요. 100만 원 맞아요? 저 오기 부리게 하지 마세요. 어제 산 핸드폰이고 이거 100만 원 넘어요. 폰이 더 비싸지 않냐고? 한번 던진다고 망가지지 않겠지. 아니, 이게 케이스가 존나 좋은 거야, 얘들아. 내가 그래서 이렇게 자신만만해 하는 거야, 내가. 선입금 어때요? 이거 던지면 얼마예요? 여러분 얼마 주실 거예요? 세게 던질게요. 그러니까 정확히 기준을 여기서 이렇게 던질게요. 이렇게. 어때요? 예, 어때요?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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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벅지찬 10만원? 허벅지찬 10만원 나왔습니다. 자, 허벅지찬 10만원 장부 쓰겠습니다. 아, 아니야. 여러분 더 올리시면 돼요. 예, 다 더 올리세요. 아니, 이 케이스가 존나 좋은 거야, 얘들아. 니네들 진짜 장난이 아니라, 야, 10만원 받고 내가 이 케이스 그럼 잘라볼게. 내가 만약에 이 케이스 가위 가지고 자르잖아? 그럼 내가 핸드폰 던질게요. 어때요? 내기 하실래요? 안녕하시기? 왜 그러세요, 갑자기? 왜 그러시죠? 왜 그러세요, 저한테? 갑자기 왜?
누가 인사를 쳐다보네.
아니, 제 방송 유행어인데요? 안녕하시기?
뭐 개소리. 아니, 지찬님.
네.
목소리 잘 안 들리는데?
목소리가 잘 안 들려요? 지금은 괜찮으세요?
아, 네. 지찬님 지금 뭐하고 계세요?
저 어제 산 갤럭시 S20 핸드폰 이거 지금 던질까 말까 고민하고 있었거든요. 진지하게.
왜요?
던지면 애들이 돈 준다 그래가지고요.
얼마요?
아니 뭐 근데 이제 30 얘기하는 애들도 있고 50 얘기하는 애들도 있고 아니면 추석 때 10만원 준다는 애들도 있어가지고.
지찬님, 저 방송 중인데요.
예. 예, 알아요.
저는 지찬님이랑 사귈 마음 추호도 없고 우결할 생각도 추호도 없어요. 진짜 일말의 그럴 생각도 없어요.
어디 벼락 맞으셨어요? 어제 비 왔나? 높은 데 올라가셨네. 왜 그렇게 됐어요?
저 지찬님이랑 그런 식으로 흘러갈 생각 없다고요.
아니 뭘 흘러가요? 저는 뭘 흘러갈 생각을 안 했는데. 아니 나는 댐을 지어버릴 거예요. 흘러가지도 않게. 저는 있는 돈 없는 돈 다 털어가지고 댐을 지어버릴 테니까 거기다 제가 수력발전기를 둬가지고 그냥 돈 모아가지고 그냥 거기다 수력발전기 세워가지고 돈 열심히 번 다음에 그걸로 우리 저기 김은별 씨 있잖아요. 나중에 나이 들어서 와나나님한테 빚 다 갚고 집 사잖아요. 집 사는 순간 그 지역 그린벨트로 묶어버릴 거예요. 제가 그 돈으로. 내가 국회의원들 다 매수해가지고 본인이 진짜 힘들게 벌어서 산 땅 제가 그 돈으로 수력발전기 세워가지고 그걸로 다 그린벨트로 묶어버릴 거예요. 아시겠어요? 한 번만 더 그런 소리 하시면 한 20, 30년 앞당겨서 제 허리띠로 목 조르러 갈 거예요. 아시겠어요? 그런 말 하지 마세요. 진짜 화날 것 같으니까. 저 지금 너무 흥분해가지고 여기 발밑에서 아드레날린 과다 분비돼가지고 지금 말이 빠르게 나오거든요.
<laughs> 아니, 지찬님.
입 한 번만 뻥끗하면 저 바로 내 고소장 쓰러 갈 거예요. 성적 수치심 해가지고 제가 이걸로 고소장 씁니다, 진짜로.
아니, <laughs> 오랜만에 여자랑 엮여서 설레시는 건 알겠는데요.
왜 그러세요?
저는 진짜로 그럴 생각이 없어서 드린 말씀.
하지 말라니까! 아, 잠깐. 아, 씨. 아, 조졌다.
여보세요?
예.
뭐 하셨어요?
아, 나 S20 깨졌어. 진짜 장난이 아니라. 어제 샀는데, 씨.
뭐가 깨졌다고요?
아니, 나 화나가지고 화나가지고 핸드폰 던졌는데, 아니, 아니, 진짜. 아니, 켜지지 마.
깨졌다고요?
아니, 어제 산. 아니, 근데 케이스는 안 깨졌네?
뭔데, 오늘 산 폰이에요?
어제 산 S20 핸드폰인데.
왜 던지셨어요?
잠깐, 잠깐만. 아, 진짜 잠깐만. 아, 아니겠지?
와, 뭐야. 아, 진짜
아니 근데 은별씨 왜 갑자기 저한테 왜 그러는 거예요? 저 뭐 화병나 죽이려고 그러는 거예요?
아니 그게 아니라 스트리머 0828님 아세요?
네.
그분이 자꾸 지찬님이랑 엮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담판을 지으려고 전화를 한 거거든요. 지찬님, 제가 미리 말씀드리는데 앞으로 영원히 쭉 1초라도 0.1초라도 저한테 설레는 일이 없으셨으면 좋겠어요.
저기 혹시 은별씨 이사했어요?
제가 이사를 왜 해요?
이사 안 하셨죠? 잠깐 저희 집에 가서 대화 좀 하실래요, 제가?
저희 집 오신다고요?
네, 제가 저기 기름통 하나
미쳤나봐, 이 사람!
들고 갈 테니까 대화 좀 하시죠.
이 사람 미쳤나봐! 어디 와요? 그냥 저 좋아하지 말라니까요. 저 그 얘기하러 온 거예요. 알았다 하시면 돼요.
알았어요. 아무것도 안 하니까 좀 그러지 마세요, 진짜. 우리 아빠도 방송 가끔 본단 말이에요. 아, 우리 아빠가 뭐랬는 줄 알아요? 우리 아빠가 홍준표 씨 도네이션 많이 나오니까 저보고 저번에 장례식장 가는 길에 저한테 야, 지찬아. 예, 아빠. 너 홍준표 친구야? 예? 너 홍준표 친구야? 아, 그게 무슨 말이에요? 뭐 SNS 친구 말하는 거야? 아니, 너 유튜브에 뭐 홍준표 뭐 계속 나오던데 너 뭐 홍준표 친구야? 이러는 거예요. 아니, 그렇다니까요, 진짜로. 우리 아빠가 만약에 너 그 은별이 그 은별 컴퍼니인가 컴파스인가 그 걔 누구야 이러면은 전 진짜로 사라질 거예요, 이 세상에서.
네.
진짜로. 아니, 은별 씨가 저한테 뭐라 그랬어요, 그때. 저한테 그 가짜코님한테 그 차 타가지고 지찬 씨 돈 많이 벌어요? 이랬잖아요. 근데 그 전에 뭐라 그랬어요? 그 타기 전에 스트리머들이 다 모여있는데 담배를 딱 피시는 거예요. 그랬더니 지찬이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죠? 이래서 아, 저 95년생. 아, 오빠시네요. 이러더라고. 아, 예. 담배 피세요? 이랬더니 아, 아니요. 괜찮아요. 피세요. 피셔도 돼요. 저 군대에서 많이 맡았어요. 했더니 아, 안 피시는구나.
제가 언제 그랬어요?
군대 갔다 온 사람 중에서 안 피기 어려운데 이러더니 지찬씨 이래서 예 했더니 지찬씨 담배 안 피시면 앞으로 절대 담배 피지 마요 <laughs> 이러면서 담배
씨발, 내가 언제 그랬어? 미친놈 실화냐, 이 사람!
가더라고. 와, 나 진짜로 그거 보고 야, 나 진짜 이 사람 진짜 어메이징한 또라이구나 싶었어, 진짜로 그때.
와, 진짜 어떻게 하다가 구라가 치냐?
와, 진짜 담배를요 이렇게 피시더라고. 이렇게 탁 버리고 발로 지지는 것까지. 그때 구두 신었죠? 구두 신었어요, 안 신었어요?
신났어요.
봐봐요, 구두 신고서 담배불 지지밟는 여자라니까요, 진짜로.
아, 진짜.
진짜로 다시는 저한테 뭐니 좋아하지 말라니 이런 이상한 소리 하시면은
아니, 그냥 제가 미리 언질해 놓는 거예요. 저 혹시라도 좋아하지 말라고요. 우결 각이라도 재지 마시라고요.
저랑 우결하시죠. 우리 결장 떴어요라 그래가지고 제가 스파링 한번 떠드릴게요. 한번 나오시죠.
끊을게요. 지찬이 좋아하지 마세요.
나 이 사람 진짜, 진짜 문제 있어 진짜로. 안 되겠다 진짜로. 야, 이거 클립 딱 기다려봐. 김은별씨 여기 가야 돼 진짜로. 여기 그 버스 정류장 뒤에 있는 데거든요. 4층인가? 5층이네요. 5층. 예. 여기 상근리 서현 빌딩이라고 있는데요. 예, 여기 가세요. 여기 가셔야 돼요 진짜로. 제가 요 케이스를 한번 잘라볼게요 여러분들. 이게 그 되게 알칸테라 느낌이 많이 나요 여러분들. 차에 그 이제 고급 차들 있잖아요. 람보르기니 아니면 맥라렌 그런 차들이 들어가는 그 재질이랑 똑같은 건 아닌데 좋아요. 비슷해요. 근데 이제 알칸테라 같은 경우에는 사람이 이제 그 인체에 조금 유해한 성분도 좀 들어있는데 이거는 아예 무해하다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완전 알칸테라가 아니에요. 예, 느낌만 나고 좀 보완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칼로 이렇게 그으면 칼도 이게 안 뚫려요 여러분들. 절대 안 뚫려요. 보이세요? 여러분들? 안 뚫려요. 안에 보이세요? 진짜 질이죠? 이건 대박이에요 진짜로. 잘 보세요. 이거 칼 날 있잖아요. 이거 갈았어요. 제가 끝에 자른 거예요 여러분들. 보세요. 원래 이만큼 들어갔는데 끝에 잘랐어요 제가 이거 일부러. 이거 해도 자, 겉에, 예, 앞면 질이죠? 핸드폰케이스가 뭐 하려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콘돔 왜 쓰는 거예요? 성병 예방 및 아이가 안 생기게끔, 원치 않은 임신을 하지 않게끔 그런 거예요. 이거 왜 쓰는 거예요? 딱 두 가지예요. 디자인 때문에. 두 번째는 핸드폰을 외부의 충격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서죠. 만약에 이번에는 이걸로 찍어볼게요. 이 샵 이걸로 할게요. 자, 그 상태로 보겠습니다. 자, 찍혔죠? 생각보다 안 들어갔어요. 근데 뒷면을 보시면, 그럼 마지막 실험 한 번만 할게요 이거. 그러면 똑같은 데를 계속 그어볼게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여덟 번, 아홉 번, 열 번. 자, 10번 했을 때 느낌입니다. 좀 움푹 파였죠 많이. 하나도 아직 없어요. 자, 20번도 그대로예요. 네. 30번도 그대로입니다. 네, 그냥 이 정도면은 말 다 했습니다. 이게 뭔가 재질이 이게 울퉁불퉁하거든요. 생각보다 조금 느낌이 되게 좋아요. 부드러운데 울퉁불퉁해 살짝. 이거 설명을 못했는데 제가 이게 핸드폰에 끼잖아요. 핸드폰이 원래 크게 이 정도예요. 껴도 안 낀 것처럼 이게 무게가 엄청 가볍고 슬림해요. 많이 슬림해요. 네, 그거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품은 제가 아래 밑에다가 링크로 넣어 드릴게요.
3,600만 원 나갔어요.
3,600만 원이요? 2, 3일 동안요?
진짜로. 예.
왜요?
아니 그러고 있었는데 왜 와가지고 갑자기 뭐 불난지에 불 챙기지 말라는 거냐. 지찬님, 지찬님 저 좋아하지 마세요. 지찬님 0828님 아시죠? 그분이 저를 자꾸 엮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거 딱 선 그으려고 왔어요. 아니 그러세요. 38. 내가 좋아하는
뭐라고요? 저 죄송한데 지찬님이 허리 왔다 갔다 하면서 섹스 하는 영도 보느라 못 들었거든요.
그 뭔 소리예요? 그런 적 없어요.
<laughs> 그리고
우리 형님을 대신해서 사과드림이 보세요.
어떤 새끼예요? 누가 수출했니? 지금 사회적 거리두기가 지금 아주 중요한 시점에서 누가 어디다 수출을 한 거야? 아시겠죠? 그러니까 제가 마지막으로 김은별 씨 그 삼행시 한번 해드릴게요. 예.
이,
김이 빠질 대로 빠진 은별이는
응, 별이 되었다 하시죠.
아니요. 운 띄워주세요.
별.
별 같지 않은 소리만 해댄다. 들어가시고 오케이. 자, 별 이상한 지 같은 소리만 하셔서 제가 이제 끊었습니다. 예, 그래서 야 진짜 개다행이다 진짜로. 근데 그 상황에서 김은별 씨가 저 좋아하지 마세요. 또 전화해, 또 전화해. 이 스토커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미쳤다니까. 이거 봐, 프로필 사진부터 아주 그냥 아주 미쳤어. 프로필 사진부터 이거 봐. 이거 봐. 심술난 표정. 이러면 내가 자기 좋아해 줄 줄 아나 봐. 아, 피곤해 진짜. 잠깐만 기다리세요 여러분들. 예, 받으면 안 돼. 아니 나 너무 좋아하지 말라니까. 내 앞에 지금 15명 있는데 지금.